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줄기가 아래로 축축 늘어진 나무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나무는 능수버들입니다. 능수버들. 능수버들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요, 잎은 이렇게 하나씩 어긋납니다. 어긋나고요. 줄기 색깔이 노란색을 띤 녹색, 황녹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보니까요, 1년, 2년, 3년, 3년, 4년 정도까지 이 줄기가 늘어지고, 4년 이전의 줄기는 이거 굵어져서 튼튼하게 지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4년 정도까지 줄기가 늘어지고, 그 4년이 넘는 줄기들은 굵어져서 단단히 지지해주는 효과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늘어짐으로써 바람에 훨씬 더 강한, 바람이 심하게 불 때 가지가 부러지지 않는 그런 강점이 있겠죠. 이렇게 황록색을 띠면 능수버들이고요. 그리고 능수버들이 이렇게 늘어진 그 줄기 길이가 훨씬 더 깁니다. 적록색을 띠면 수양버들이죠. 그리고 요 늘어진 길이가 요 능수버들에 비해서 조금 짧죠. 나무의 껍질을 보니까요, 나무 껍질은 이렇게 쌓입니다. 여러 해 동안 쌓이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검은 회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은 능수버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